안녕하십니까. 오늘 사월 십이일입니다. 십일 오전입니다. 오늘도 역시나 부빙가, 부빙가 삼천이백짜리 광주에서 이번에 삼천이백짜리 안 보고 주문 제작했습니다. 그래서 오늘 부빙가를 안 보고 했기 때문에 좋은 거 해주려고 이렇게 지금 나무 고르고 있습니다. 왜냐면 우리는 원자재 회사다 보니 나무가 많습니다. 많다 보니 소비자들 마음에 들게 최대 신경 쓰기 위해서 이렇게 하나하나 다 고릅니다. 지금 나무가 이렇게 돼 있지만은 가공해 놓으면 상당히 이쁩니다. 상당히 이뻐요. 부빙가입니다, 이게. 이거는 부빙가고 이거는 냉각수. 이 큰 거, 냉각수. 이거 큰 거 상당히 지금 냉각수입니다. 지금 우리 회사도 지금 원자재다 보니까 상당히 큰 거 많죠? 이건 레인트리. 그래서 가격 대비 부담 없고 제일 많은 나무, 제일 가격 부담 없고 제일 좋은 나무. 지금 우리 지금도 아침에 활기 있게 일합니다.
우리가 목재였습니다.
우리가 저 부빙가 삼천이백짜리 주문이 이거 광주에서 한, 하나지.
광주에서 하나 있고 여기 전시장에서 또 구매, 구매하신 분이 또 한 분.
그 삼천이백짜리야?
네, 두 분입니다.
그 삼천이백짜리가 뭐 총 몇 장 만드냐? 한 장. 요거 한 장, 요거 한 장, 요거 두 장, 세 장, 네 장이네.
한 장, 아, 네 장, 네.
그치? 네 장 중에서 좋은 걸 만들어서 소비자도 안 보고 샀기 때문에 좋은 걸 권해줘야 돼.
네. 알겠습니다.
그리 하나하나 절단해서 여기까지 잘라보고, 이런 거 사실은 여기, 여기에 들어가면 사실은 나무가 가격이 떨어진다.
아, 네, 갈라진 거 다 쳐낼게요.
나무 가격이 되면 찌어서 잘라라.
네,
여기. 사실은 나무는 에폭시가 들어가, 많이 들어가는 거는 가격이 좀 떨어집니다. 저희 회사는 원자재 회사다 보니 그렇습니다. 하나하나 여기도 지금 이 부빙가입니다. 길이가 육천 얼마짜리입니다. 아다시피 다 이거 잘라낼 겁니다. 안 보고 주문했기 때문에 좋은 제품 만들려면 하나하나 정성껏 만들어야 되겠죠? 대양목재였습니다. 그리고 지금 유송, 유송도 나무 제일 저렴한 거 지금 우리 식당에서 이거 한 백 개 정도 주문했습니다. 그래 하나 칠 한번 하고 또 이렇게 샌딩하고 또 이렇게 하나하나 꼼꼼하게 만듭니다. 물건 하나 만들어서 대강대강 해서 나오지 않습니다. 뭐 칠은 업소용하고 가정용하고 틀립니다. 업소용은 뭐 톱밥도 떼어갖고 많이 하지만은 톱밥도 떼어 하지만은 귀하지만 우리는 업소용도 다 에폭시 해갖고 꼼꼼하게 다 합니다. 이게 다 지금 유송, 이거는 유송, 이거는 업소용 합니다. 업소용. 지금 업소용 날 유송이었습니다. 대양목재였습니다. 아, 이 나무는 느티나무입니다. 느티나무 절에서 저희들 가공을 좀 의뢰 도와서 했는데 이거는 건조를 해야 됩니다. 건조 안 하고는 나무가 이렇게 다 터집니다. 그래서 제가 절에서 저희들 부탁 이거 건조 자식 건조해서 건조까지 싹 해서 가공하면 상당히 이쁩니다. 아예 제품 만들어 오케이 만들기 때문에 상당히 나무가 상당히 이쁩니다. 그래서 이걸 건조장 가져가려고 지금 준비하고 있는 나무입니다. 아, 이 나무는 소비자가 우리인데 가공 칠해달래서 칠을 한번 더 가공 한번 해달래 우리가 갖고 왔습니다. 이 나무는 이 나무는 저 도봉구에 있는 도봉구에 있는 한 절에서 갖고 왔습니다. 도봉구에서 갖고 온 절. 이거 지금 요렇지만은 또 가공 싹 해놓고 오일 마감 해놓으면 상당히 이쁩니다. 이 나무는 우리 회사에 들어오면 지금 이거는 뭐 사실 오래된 나무래 가공해가 왔지만은 사실은 우리가 우리 제품 말고는 원래 안 해줍니다. 그렇지만은 제가 요번에 거는 절에서 부탁해서 자 이거 가공비 받고 한 개 해줍니다. 대양목재였습니다.
내가 필요할 땐 나를 불러줘. 언제든지 달려갈게. 낮에도 좋아 밤에도 좋아 언제든지 달려갈게. 다른 사람들이 나를 부르면 한참을 생각해 보겠지만 당신이 나를 불러준다면 무조건 달려갈 거야.
우드슬랩에서 가장 중요한 건 나무가 아닙니다. 첫 번째가 건조, 두 번째가 가공, 세 번째가 바로 나무죠. 좋은 나무를 가치 있게 만드는 일, 바로 대양목재 우드슬랩입니다.